포스퀘어는 공과 네모칸을 이용하여 점수를 획득하는 게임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먼저 잘 튀기는 배구공과 가로, 세로 2m 네모칸을 4개 붙여 총 4m의 네모칸을 만들어주세요. 저희는 헷갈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네모칸 안에 숫자를 표기해 두었어요. 경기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드릴게요. 먼저 서브하기 전에 각자의 점수를 말하고 시작을 해요. 그 후 1번이 3번을 향해 서브를 하고 한 손이나 두 손을 이용하여 공을 토스하여 상대방 구역으로 보내는 간단한 경기예요. 이제 경기 규칙을 알아볼까요? 서브 방법이에요. 서브는 한 발은 네모칸 안에 한 발은 네모칸 밖에 있는 상태에서 자신의 구역 안에 공이 바운드 되게 한 후 3번 쪽으로 공을 쳐서 보내면 돼요. 여기서 주의사항은 서브는 1번만 할 수 있고 3번 쪽으로만 보낼 수 있어요. 이번에는 점수 획득 방법이에요. 포스퀘어는 아웃된 사람을 제외한 나머지 사람이 전부 1점씩 획득할 수 있어요. 해당되는 사항을 알아볼까요?
7점, 4점, 3점.
상대방이 공격한 공을 토스하지 못했을 때, 토스한 공이 자신의 구역에 맞았을 때,
0점.
토스한 공이 선에 닿았을 때, 토스한 공이 선 밖으로 나갔을 때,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4점.
상대방이 공격한 공이 신체의 일부분을 맞고 바닥에 떨어졌을 때 이러한 당사자는 아웃이 되고 아웃된 사람을 제외한 네모칸 안에 있는 사람 모두 1점씩 획득해요. 다음은 자리 이동 방법에 대하여 설명해 드릴게요. 아웃된 사람은 밖으로 나오고 위치에 따라 자리 이동을 하게 되어 해당 상황을 보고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1번에 있는 사람이 아웃되었을 때 1번은 밖으로 나오고 2, 3, 4번에 있는 사람은 한 칸씩 이동해요. 그리고 밖에 있던 사람은 4번 자리로 들어가요. 두 번째, 2번에 있는 사람이 아웃되었을 때 2번은 밖으로 나오고 1번 자리에 있는 사람은 제자리, 3, 4번에 있는 사람은 한 칸씩 이동해요. 그리고 밖에 있던 사람은 4번 자리로 들어가요. 세 번째, 3번에 있는 사람이 아웃되었을 때 3번은 밖으로 나오고 1, 2번 자리에 있는 사람은 제자리, 4번에 있는 사람은 3번으로 이동해요. 그리고 밖에 있던 사람은 4번 자리로 들어가요. 네 번째, 4번에 있는 사람이 아웃되었을 때 4번에 있는 사람은 밖으로 나오고 나머지 사람은 자리 이동 없이 제자리에 있어요. 그리고 밖에 있던 사람은 4번 자리로 들어가요. 지금부터 경기를 보며 포스퀘어 경기 방법 및 규칙을 익혀보도록 해요.
0점. 0점.
0점.
이번에 맞았는데?
이번에 맞았어.
아.
아, 이번에 맞았어? 아, 나 몇 번 맞은 줄 알았어. 1점.
1점.
0점. 이거 올라갈 수가 없구나.
아, 세개는 게 아니지.
안 집었어요? 2점.
2점. 2점.
0점.
손, 손.
거기 계속 계시는군요.
3점.
1점. 0점.
오!
아! 예.
4점.
4점.
2점.
2점.
어, 누가 한 거예요?
2점.
오케이, 오케이. 3점.
4점.
어, 5점.
아, 5점.
5점.
3점. 0점.
선, 선, 선.
아웃.
왜요?
볼 나왔어.
일어나, 빨리.
피해야 돼?
피해서 아웃 시켜야 돼. 피해야지.
아, 몸에 맞춰도 돼요?
응.
오케이.
두 번째 경기예요. 이번에는 규칙을 추가했어요. 공격하는 자리에 숫자를 말하면서 공격을 해야 돼요.
0점.
0점.
0점. 4번.
아웃. 아웃. 3번. 4는 연습 때.
1점.
1점.
1점. 0점. 1번.
2번.
1번.
4번.
1번.
2. 야, 이렇게 좋아야 돼, 이거. 너무 어려운데?
2점.
2점. 1점.
0점.
3. 아!
1번.
3 나오구나. 아, 3 나오구나. 3 나오구나.
몇 점이지?
3점.
아, 3점.
3.
1. 1. 4번. 1번.
3번.
1번.
오케이.
4.
2. 2.
1점. 6.
4번.
3번.
2번.
5.
3.
2.
3.
4번. 6.
5.
4.
2.
1번.
2번. 아웃.
6.
5.
3.
2.
아웃.
쉽지 않네.
6.
4.
3점. 5. 4번. 2번.
오, 좋았다.
1.
3번.
2. 아, 나 8이라니까.
아이고.
7.
5.
6.
6.
4번.
3번.
4번.
3번.
4번.
2번.
나 몇 점이었지? 저처럼 바보처럼 손가락으로.
8번.
7, 3,
7, 2번,
4번, 3번.
2번, 1번.
3번.
왜?
아니, 그게 아니라 제 여기 네모 제 집에 들어오셨다고요. 노크도 없이. 이거는
아, 여기 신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여기 신발.
하나이요?
아니야, 저 말고. 이거는 안 돼.
아. 뭐 어떻게?
9점.
8, 몇 점이었나?
4, 자막이 해줄 거예요. 4번, 2번, 2번.
3번.
아씨.
자, 10점입니다.
끝.
이렇게 포스퀘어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이러한 규칙 외에도 다양하게 규칙을 적용하거나 변경하여서 경기를 즐길 수 있어요. 또한 경기장의 크기나 도구를 변경하여서도 즐길 수 있답니다. 포스퀘어 설명은 여기서 마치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